홍장원 씨에 대한 제 기본 입장은 그 사람도 평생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헌신한 공직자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쩌다 이런 일에 연루가 돼서 그 사람도 고초받고 있고 저도 고초받고 있습니다. 저는 홍장원 씨랑도 다투고 싶지 않습니다. 같은 피해자들끼리 쉽게 말하면 제 느낌은 그겁니다. 같이 고초받고 있고 고난받는 사람들끼리 서로 물고 뜯고 하고 싶지 않습니다. 그러나 그분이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옳고 그름의 문제는 있기 때문에 그걸 2월 달에 제가 헌재에서 뭐 의견서인지 뭔지 진술서인지 뭐 낸 게 있습니다. 그 내용과 입장이 달라진 게 하나도 없으니까 그 내용을 좀 봐주십시오. 그래서.
아닙니다. 처음에 지시받기로는 B1 벙커 안에 구금할 수 있는 시설이 있는지 확인하라고 지시를 했고, 그래서 여인형 사령관이 이 실장 통해서 직접 수방사에 가서 B1 벙커를 확인.
지금 북한 오물 쓰레기 풍선 상황이 심각하다. 그러니까 지금 그 각 처 실장들 오늘 음주 자제하고 그다음에 통신 축선상 대기를 철저히 하도록 해라.